안녕하세요, 레이먼킴입니다. 박수. 네, 사실 오늘 저희가 촬영이 끝났어요. 촬영이 끝났는데 시간이 좀 남아서 장난삼아 냉장고에 뭐 있어요? 라고 물었더니 정말 냉장고에 있는 거를 털게 됐습니다. 다른 프로그램을 하게 됐네? 네, 오늘은 갑자기 하게 됐는데 여기는 하실장님께서 냉장고를 같이 보러 왔어요. 여기 냉장고에 아무것도 없어요. 없는데 냉동 참깨 햄버거빵, 국내산 파슬리, 파슬리는 왜 이렇게 많은 거야? 그 다음에 게맛살, 주는 달걀입니다. 달걀이 막 한 판 넘게 있죠? 또 있어요? 쓰다 남은 버터, 그리고 이게 제일 비싸. 이게 고가. 이거 뜯지도 않았어요. 얇게 갈아놓은 트러플. 이거는 제가 갖고 왔어요. 여기서 안 주려고 그런 걸 제가 갖고 온 거예요. 이거 숨겨놨더라? 자, 이거 가지고 오늘 샌드위치를 하겠습니다. 갑자기 샌드위치. 파슬리. 파슬리도 이탈리안 파슬리도 아니고 컬 파슬리야. 북유럽에 가면 토스카겐이라고 있어요. 오픈 샌드위치. 달걀 샌드위치 속에다가 캐비아를 넣는 경우도 있고, 비싼 건. 아니면 연어를 같이 올리기도 하고, 또 새우, 알새우 같은 걸 많이 넣기도 하고, 생선을 집어넣기도 하는데 우리는 게맛살 집어넣을 거예요. 자, 이제 뭘 해야 되냐? 달걀입니다. 달걀을 삶아놓은 상태에 있는 달걀들이고요. 뭐 완숙이니까 12분 이상 그냥 삶아버리면 완숙되죠. 이거 샌드위치 많이 해먹죠, 집에서. 달걀 샌드위치. 나중에 애기 나면 알아요. 김하고 달걀이 키우거든요. 김하고 달걀하고 간장이 키워. 진짜 그것만 애들이 먹어. 근데 우리 딸은 달걀을 안 먹어. 원래 좀 이렇게 해서 곱게 갈아야 되는데 하기 싫어. 그냥 넣어. 어차피 냉장고를 부탁하는 거잖아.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집에 만약에 알새우 같은 게 있으시면, 여기 냉장고에는 없지만 알새우 같은 걸 물에다가 레몬물에다 살짝 삶아서 집어넣으면 식감이 탁월하죠. 뽀독뽀독하고. 흰자는 좀 부드러운 면이 있으니까 그냥 대충 썰어서 넣어도 돼요. 개인적으로는 일본에 그 파는 그 한동안 유행했었잖아요. 완전 그 크림처럼 막 부드러운, 전 그거 별로 안 좋아해요. 달걀은 좀 씹히는 맛이 있는 게 좋아. 이렇게. 여기다 마요네즈 쭉 넣어줍니다. 양 없어. 거기다 이제 치즈 쭉 넣어줘요. 아이, 맛있어. 홀그레인 머스터드. 그리고 비벼. 맛 없을 수가 없죠, 이제. 근데 이거 마요네즈가 얼만큼 들어간지가 되게 중요하거든. 백후추, 소금, 설탕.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단짠이에요. 인생은 단짠이야.
얘 진짜 이거 뜯어도 돼요? 진짜? 오케이, 뜯어. 자릅니다. 이러면 이제 고급이야. 근데 이거 좋은 것도 아닌데. 어차피 오일가 들어가면 더 부드러워지니까 좀 집어넣어 주시고, 게맛살 그냥 넣지 마세요. 게맛살도 이게 어육으로 만든 거라서 살짝 데워서 드시는 게 좋아요. 비린내도 날라가고 더 부드러워져요. 자, 불맛! 보시면은 열이 닿으면 더 부드러워지죠. 으아! 이런 것 좀 없애줘. 바보같이 보여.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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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러 조금 크기를 뒀어요. 씹혔을 때 새우 같더라고. 게맛살 넣으면서 새우 같길 바라는 난 뭐냐? 으아! 고추 비빕니다. 버터. 햄버거 빵인데 그냥 쓸게요. 끝났어요. 크렘 브륄레 드셔보셨죠? 위에 설탕막 이렇게 하면 끝났어요. 완성됐습니다. 진짜로 여기 있는 냉장고 뒤졌고 뭐 뻔한 맛이지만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이건 뭐 어떻다라고 말씀을 드리기가 굉장히 애매한데 쉬우니까 한번 해보세요. 들려? 근데 아삭아삭 씹히는 게 아까 그거예요. 토칭한 거. 오늘 갑자기 시간이 남아서 하나 만들어갖고 하 실장님이 빨리 가셔야 되는 관계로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